1인당 120문제.
안녕.
다음에 3번은 얘가 정난의 변을 통해서 등장을 하게 되잖아요. 배경 뭐야?
정난의 변의 배경이요?
어. 이 자신만만한 표정.
얘가
<laughs> 어떻게 할 거야?
걔 뺏으라고, 뺏으라고.
아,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영락제가.
아니야.
얘기하세요.
<laughs>
6번이 조금 지엽적인 것 같아. 그러니까 동창이 영락제 시기에 설치된 건 다들 잘 쓴 것 같은데 이게 왜 환관 세력의 확대 결정적인 계기가 됐냐면 환관이 이 동창을 설치한 이후에 전국적으로 파견되면서 군대도 감독하고 세력도 징수하고 일반 관민도 감찰했대.
네.
8번은 비슷하게 써서 대부분 맞게 했는데 그래도 한번 좀 읽어보세요.
우리 대부분 맞다 그래요. 저 하나도 못 썼는데요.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요.
자, 2번이고요.
네.
<laughs> 답 유리, 납, 종이, 도료, 차인데 다 폐지되고 차만 되지요, 나중에. 보고 언니 보고 하라고 내가 냅둔 거야.
아, 그만 싸우세요.
언니가 하라고. 언니 양심에 맡길게. <laughs>
와, 무덤 무덤. 오늘 총 몇 문제 풀었지? 120.
120문제.
1인당 120문제.
살려줘. 살려줘.
그리고 피드백에 민감하기 때문에 맞아?
어, 오, 오늘 너무 잘해요.
피드백에 <laughs> 민감하여 평가의 유형과
네. 선택형 문항의 단점?
객관식, 객관식. 응.
창의성 발휘의 기회가 제한된다. 표현력 측정에 안 좋다. 그 다음에 제작 시간이 오래 걸린다. 또 기능적 표현? 아니야.
<laughs> 힌트.
이거 나는 평생 안 했을 것 같아.
교육의 결과를 총체적으로 판단하는 전문적 평가를 중시한다고?
응.
알겠어, 외울게 다시.
정말 먹으면서 과정 해볼래?
먹으면서 과정을 또 하자고?
어차피 오늘 과정 했어야 됐으니까.
어, 맞아. 그건 맞는데.
야, 맛있다.
앞접시 완전 귀여워.
응.
아, 여기에 떡볶이 소스를?
음. 아, 아.
얘도 맛있어. 그래서 나랑 그 다른 셋이서 올라갔는데 제주 쌤은 중간에 없는 거야.
음. 음.
그래서 근데 교생을 나가야 졸업이 되잖아.
음.
안녕. 맛있어.
근데 이거 피자 맛있는데 너무 이렇게 흐른다.
야, 이한이도 먹는 딸기 주스네. 빨리 따서 먹어봐. 오호. 야, 손이 약간 긴장해 보이지 않냐? 긴장됐어, 이미 손이.
근데 왜 번데기는 안 나와?
딸기가 안 나오네.
<laughs>
야, 야. 이렇게 해야지.
오! 야, 근데 맛있긴 하다.
맛있어? 나 한입 먹어볼래.
맛있다. 별로 안 달지?
뭐?
어떻게 찍어야 잘 나오는지 연구 중?
네. 아, 힘드네요. 내 손을 보면 손님들이 할 마음이 안 생길 것 같아서.
내재적 동기를 높일 수 있어.
아, 내재적 동기.
그렇기 때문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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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흥미랑 욕구 충족.
액션 러닝의 구성 요소 6가지 해보자.
아, 너무 많다. 구성 요소가 해결할 수.
이거까지만 하고 끝내자. 어이없어. 학생이 해결할 수 있는 정도의 복잡성을 가진 문제를 다뤄야 된다.
맞아.
와, 이렇게
이럴 때 제일 짜증나죠.
맞았는데.
잘했어요.
밥 먹자. 맛있어?
별 방법, 응. 진짜 맛있어.
전생은 진짜 있을까 없을까?
난 근데 있을 것 같아.
난 전생에 죄를 지었거든. <laughs> 그러지 않고서야 내가 지금 이렇게 공부하고 있을 리가 없어. 죄를 지어도 크게 지었어.
헐, 언니 그렇게 싸?
응.
상추 바깥에다가?
응.
깻잎도? 이렇게 안 싸?
응.
헐, 나는 무조건 이렇게 싸는데.
야, 나 이렇게 쓴 사람 처음 봐.
이게 뭐가 이게 아, 뭐가 처음 봐.
<laughs> 진짜 처음 봐.
이게 안 했는데. 여기다 써야지.
얘 바뀌잖아.
아니라고. 이거 논란 심한 거 알지?
야, 난 근데 처음 봐.
우리 언니도 이렇게 싸.
아, 진짜?
근데 엄마는 언니처럼 싸더라. 나도 막 운동하고 그런 삶을 살고 싶다.
응, 요가 할래? 아니면은 그냥 30분 뛸래? 하면 난 30분 뛸래.
아니 근데 사실 나는 숨이 차는 게 너무 싫어. 힘들잖아.
눈을 감게. 저거를 보더니
우선 2번 앨범 만들기. 제 거를 피셔야죠. 한수 씨.
네, 아, 죄송해요.
혜령 씨 거를 피시면.
눈을 감게.
<laughs>
너 해봐. 시작.
학습과제 제시, 가설의 설정, 자료 제시, 가설 수정 및 확인.
아니지.
그 전에 하나 있어 더.
아, 검증?
수정하려면 뭐 해야 돼?
그치. 가설 검증, 가설 수정 및 확인, 개념의 인지, 적용. 외웠네요.
개념.
근대기의 특징은 이전 역사적 사실들 가운데 관련 있는 역사적 사건에 주목해서 자신이 갖고 있는
그거 알아요?
이거 다들 낸 거예요.
다 알아요 이거. <laughs> 너 빼고 다 알아요.
자, 다음.
<laughs> 사랑사 강좌자.
네.
아, 나 이거 못 썼어. 의정왕 대신에 이거 썼어. 남서방.
의정왕 대신에 이 남서방 그리고 4명의 대학사 만주인 2명 한인 2명.
염약도. 고연모, 홍종희, 염약도.
일지록은 고연무, 명의 대방록, 황종희, 고문 상서 소증, 염약거, 국경 고의와 주역술 편찬, 해동.
그러니까 곡물법이라는 게 사실 그 정의하기 나름이잖아.
아, 나 근데 2번 틀렸어.
<laughs> 안 나오겠지, 그거 너무 안 돼.
2번 뭐야?
어?
2번 뭐야?
2번은 에스파냐는 나폴레옹 군대가 에스파냐에 침입해서 페르난도를 축출하고 나폴레옹 형 조지프를 세웠어. 근데 이거에 대해서 불만이 너무 많아진 거야.
끝! <laughs> 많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안녕.
진짜 내가 오늘 이거 캡처해서 한 것만 생각하면 너무 어이가 없어.
아까 그거 했어야 되는데.
뭐?
커피 엎은 거 찍었어야 돼.
모든 곱창이에요?
뭐라고?
모든 곱창.
모둠이랑 언니 뭐 섞인 아니, 나는 정말 헬퍼가 너네들이 형부가 될 줄 알았어, 진짜.
우리도 형부가 있었으면 좋겠다.
아니, 막 용돈도 주고 얼마나 좋아.